2024년 제습기, LG, 에버홈, 오감, 제니퍼룸, RichMagic 비교. 가성비 끝판왕을 찾아봅니다. 각 브랜드별 장단점을 파악하세요. 5위입니다. 2024년형 LG 휘센 오브제 제습기가 당신의 공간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21리터 제습 용량으로 뽀송뽀송한 환경을 유지하고 화이트 컬러의 오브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퓨어코치 무드등 제습기 DH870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은은한 무드등 기능과 280ml 제습 능력으로 습한 날씨에도 상쾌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58,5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꿉꿉함은 이제 안녕. 에버홈 미니 제습기 3대가 파격 할인 44% 혜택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욕실, 옷장, 원룸 어디든 지금 바로 128,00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제니퍼룸 마카롱 제습기 12L. 뽀송뽀송한 하루를 위한 특별한 선택. 지금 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제습력으로 쾌적함을 선물합니다. 1위입니다. 놀라운 가격으로 쾌적함을 만나보세요. RichMagic 제습기가 61% 파격 할인. 소음 없이 강력한 제습력으로 눅눅함은 안녕. 쾌적한 침실, 지하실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43,000.